글자도 사람이랑 같이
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허브예요.
그러니까 이상하잖아요.
오늘도 A보급을 오늘은 저격으로 뛰겠습니다.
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었어요. 화장실 벽 아래쪽에 있는 타일에는 흠집이 많이 나 있었거든요.
저격 있네.
근데 타일을 보니까 위에서 아래로 내려갈수록 색이 점점 옅어지더라고요.
블루팀 해야 돼, 나는.
그래서 아래 타일을 위에 있는 타일이랑 바꾼다고 해도 색이 달라서 바로 찾아냈을 거예요.
Blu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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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ue.
인성이 형, 그 집에 가서 타일 봤어?
오케이. <clears throat> 아마도 이번에 찍은 영상에 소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, 잘하면. 왜냐하면 설정하는 게 막 소리 캡처인가? 그게 있더라고요. 해봤는데 된 것 같기도 하고. 소리가 나면 좋은 건데 잠깐만. 아무래도 잣된 것 같기도 하고. 갑시다 그냥. 몰라. 아 뭐야 잠깐. 아씨 폐줌으로 죽였는데 내가. 아니구나. 걔가 아니야, 걔가 아니야. 아 렉 먹어가지고 폐줌을 못 썼어. 아우 렉 봐봐. 아, 역시 반디캠은 너무 렉 먹는 것 같아, 반디캠. 근데 쪼스나도 의외로 킬 따기가 좋더라고요. 저 같은 고수들만 할 수 있지. 아씨 봐봐 렉 봐봐 렉. 와씨 개쩔어. 씨 새끼들 개새끼. 아 잠깐만. 아 왜 이러지? 난사와 난사 실력 없으니까 깝치네. 야야. 이번 편은 뭐 깨끗하게 찍을 수 있겠네. 반디캠이니까. 내 애들 진짜 저격 못한다. 저기 튀어나오겠지 또. 씨발. 반샷 젠장. 병신. 어 뭐야 저거 왜? 저, 와, 뭐냐? 저걸로 쳤어? 씨발 잠깐만. 잠깐만 이상해.
아, 폭 던지러 가자, 그냥. 병신.
미안하다. 지금 새로운 아가씨가 현관에서 나갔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겠니?
아, 잠깐만. 저거 못 맞췄어, 내가. 멍하게 있다가.
네, 알고 계세요.
아, 진짜 왜 이러지, 오늘?
남편을 데리고
내 실력이 안 나와. 내 실력이. 내 실력이 안 나와, 내 실력이. 왜 이렇게 하면서, 아, 이렇게 안 돼, 이게. 안 돼, 왜. 왜 안 돼, 왜.
무슨 문제가 되니?
아. 됐어. 아, 렉이 살짝 있네, 이게.
앞에 계시는 분은 저희 회사 전문 정수원 씨.
애들이 안 와. 아, 씨, 팔이 쥐나는 것 같아. 아, 팔 아파. 다시 오면 죽인다, 진짜. 씨발. 아싸. 쩔죠, 진짜.
튼튼하게 뻗어서
뒤졌다. 오기만 해봐.
인테리어 웨이터는
아. 내가 폭탄을 던져줘야겠네. 애들이 너무, 씨발, 안 돼, 두. 아, 뭐, 잡았잖아! 아, 괜찮아, 그래도. 3kill 땄으니까. 와, 난사, 와, 난사. 어휴, 이번 판에, 7분 정도면 끝나겠다. 오케이. 아, 근데, 제 거 영상 보셨으면, 댓글이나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줬으면 좋겠습니다. 제 거 영상을 보면은 댓글이 하나도 없어요. 조회수만 높은데. 조회수 막 150개 막 그 정도 되는데, 댓글은 막 나밖에 없고, 많아도 11개.
알겠어요.
어쨌든, 아, 저걸 얘기하다가 내 니 잡는다. 내 니 잡는다, 니. 아, 씨! 아, 진짜! 마우스 빠졌어, 방금. 마우스가 빠졌어, 마우스가. 여기도 그거던데, 여기 이렇게 해서. 딱 던지면. 여폭 해볼까요, 여폭? 이렇게 하는 건가? 아, 여기였던가, 여기? 아닌데? 아, 어디지? 몰라. 안 던져. 여폭 따위 포기하겠어. 병신입니다, 쟤는. 던질까 말까? 아, 잠깐만. 아, 진짜. 뒤져라, 씨발. 봐봐요. 패주면, 이렇게, 어? 뭐야. 이렇게. 저기 있으면 이렇게 딱 누르고, 이렇게. 어? 연습했어요, 저. 쩔어요, 쩔어. 아, 근데, 아직 좀, 아, 끝났네. 어쨌든 오늘, 아, 공격 깨다가 이게 40%에서 39%로 떨어져가지고, 젠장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칠까요? 예, 이 정도만 하고 끝냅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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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금 하나만, 안 들리면 어쩔 수 없지만 뭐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금입니다. 나와, 빨리. 빨리 나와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이게 반디캠을 찍으면 이게 좀 렉이 너무 심해. 됐다, 됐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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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10분 찍으려고 그러니까 좀 기다려주시고. 하, 미치겠네. 아, 들리시나?
자, 그럼 인사드립시다. 예, 저 허브였고요. 뿅.